자, 인수분해 공식 굉장히 깁니다. 이거는 공식을 기억하시는 게 좀 애들 먹을 수 있어요. 몇 번 써보면서 확실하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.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자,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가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자, 에이비 빼기 비씨 빼기 씨에이 굉장히 길죠. 곱셈 공식에서도 요거 전개해서 요거다 기억하시는데 애들 먹으셨을 텐데 인수분해 공식 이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거 인수분해 공식은 기억하시기가 더 힘드십니다. 근데 요게 이제 응용도 되게 많이 되니까요. 몇 번 써보면서 확실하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자, 문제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. 저 A 대신에 X가 왔죠? 자, B 대신에 마이너스니까 아, 마이너스 Y가 왔죠? 자, C 대신에 G가 왔고요. 자, 여기가 원래 빼기인데 요 Y, B 대신에 마이너스 Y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Y를 넣는다 생각하면 더하기가 되겠죠? 다시 한번 써볼게요. X 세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Y 세제곱 더하기 Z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곱하기 마이너스 Y 곱하기 Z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공식에 이제 적용하면 되겠죠. 자, X 마이너스 Y 더하기 Z 가로 X제곱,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Z제곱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죠? 근데 여기서는 어, 마이너스 X 곱하기 마이너스 Y니까 더하기 엑스와이가 될 거고요. 자, 마이너스 비씨죠? 자, 마이너스 마이너스 와이지니까 더하기 와이지가 되고요. 자, 마이너스 지엑스죠. 마이너스 지엑스. 이와 같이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요거는 요 인수분해 공식 적용한다는 게 보이시나요? 어떻습니까? 여기 A 대신에 X, B 대신에 Y는 쉽게 보이는데, 아, C 대신에 삼이 들어왔네요. 그래서 삼의 세제곱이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X, Y, 그리고 삼에서 마이너스 구. 자, 다시 한번 써볼게요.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삼. 이와 같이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공식 적용해 주시면 X 더하기 Y 더하기 삼 가로 X제곱이죠? X제곱, 자, Y제곱이죠? Y제곱. 그 다음에 삼의 제곱이죠. 그러니까 구죠. 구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마이너스 엑스와이. 자, 마이너스 비씨니까 마이너스 Y 곱하기 삼, 즉 삼와이. 마이너스 씨에이니까 마이너스 삼 곱하기 X. 이와 같이 되겠네요.
자, 요거는 이제 시험에 나오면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틀리죠. 자, 이 공식이라는 거 보이시나요? 그나마 이거는 숫자가 나왔더라도 요, 어, 문제에서 요 항의 순서상 아, 요게 삼의 세제곱이구나, 이게 딱 읽혀지는데, 요거는 또 요걸 바꿔놨어요. 그래서 더더군다나 발견하기가 힘듭니다. 어떠신가요? 자, 요 일이 일의 세제곱 보이시나요? 자, 요거는 이엑스의 세제곱이죠. 요거는 y 세제곱이고 일의 세제곱입니다. 그리고 나서 삼 곱하기 이엑스 곱하기 y 곱하기 일이죠. 그러니까 여기 a 대신에 이엑스, 자, b 대신에 y, c 대신에 일이 들어간 겁니다. 이제 보이시죠? 자, 그러면 이제 공식을 적용해주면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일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엑스의 제곱, 즉 사엑스 제곱, 자, y 제곱, 그 다음에 일의 제곱 일이죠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여기서는 이엑스와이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비씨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y 곱하기 일 이렇게 되고요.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엑스 이렇게 되겠네요.